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가을 김장 이렇게 밭에서 보면은 초록무가 있죠. 무김치 맛깔나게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초록무는 두 단입니다. 알타리 김치처럼 여기 이렇게 잘라주세요. 떡잎 있는 거 떼어내시고 이렇게 정리를 하신 다음에 제가 씻어서, 지금 무가 너무 크잖아요. 초록무는 좀 잘라서 하셔도 됩니다. 제가 잘라서 초롱무 김치 맛깔나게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초록무라고도 하고 김장 솎음무라고도 하는데요. 이 무를 보면 이렇게 굵직굵직해요. 지금 제가 한번 두 번 정도 깨끗이 씻었는데 이 무는 절임할 때 이렇게 잘라서 절임을 해주세요. 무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무가 소금무는 달고 여리거든요. 이렇게 사각으로 칼집을 넣은 다음에 제가 절임을 하겠습니다. 초롱무, 솎음무 절임을 합니다. 사각으로 다 잘라주신 다음에 굵은 소금 한 컵이면 됩니다. 지금 무가 이십 개입니다. 무 쪽만 이렇게 해주시고 잎은 소금을 조금만 하시면 됩니다. 삼분의 이 컵 소금 들어갔습니다. 무가 지금 이렇게 통통한 무라도 이십 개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한 시간 절임을 해 놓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허상밥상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초롱무, 솎음무 양념을 준비를 합니다. 믹서에 갈아줘야 할 양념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새우젓 세 큰술, 멸치액젓 반 컵, 마늘 한 컵, 밥 한 컵, 찹쌀풀 한 컵, 양파 한, 반 개, 생강 한 쪽, 홍고추 세 개. 이거는 제가 차요테입니다. 요즘 차요테를 요리를 해보니까 차요테가 단맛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제가 깍두기를 담았는데 깍두기가 무르지가 않아요. 그 단맛을 위해서 제가 배 대신 무 대신 차요테 반 개를 넣고 갈아서 양념 해 보겠습니다. 육수는 건표고를 이렇게 두 컵 정도 불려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양념 갈을 때 잘 갈리라고 이 육수도 넣고 같이 갈아서 하겠습니다. 생강은 갈기 좋도록 잘라주세요. 홍고추도 잘라서 갈아주세요. 양파도 잘라서 갈아줍니다. 이렇게 잘라서 넣어주세요. 껍질을 벗겼습니다. 그리고 반 잘라보면 여기 씨 있거든요. 씨도 발라내세요. 이렇게 잘라주세요.
작은 크기로 갈기 좋도록 너무 연하고 향도 좋고 순한 맛이에요. 이렇게 해서 갈아서 넣겠습니다. 차요태가 없으신 분들은 배 반쪽 넣으시면 됩니다. 저는 이 새우젓도 갈아서 넣습니다. 액젓도 갈기 좋도록 넣어주세요. 찹쌀풀도 갈기 좋도록 넣어줍니다. 찹쌀풀이 묽은 분들은 두 컵 정도 넣으셔도 돼요. 그래서 제가 갈아 보겠습니다. 갈기 좋도록 육수물, 표고 육수물 반 컵 정도 부어주세요. 그래서 제가 믹서에 양념을 갈아 보겠습니다. 찹쌀풀이나 밀가루풀이 넉넉하신 분들은 밥 안 넣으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찹쌀풀도 적고, 그래서 밥을 넣어서 갈아서 넣으면 더 양념이 담백하고 맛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밥 한 컵 넣습니다. 믹서에 양념을 다 갈았는데요. 여기에 좀 불리라고 고춧가루 두 컵 반 넣어주세요. 고춧가루는 취향대로 넣어서 이렇게 불려주시면 됩니다. 갈아 놓은 양념을 여기다 부어주고 제가 고춧가루 불리겠습니다. 표고 육수도 다 넣어주세요. 양념을 불려주세요. 불렸다가 무침을 하시면 더 색깔도 이쁘죠? 초롱무 씻어서 정리하는 동안에 이렇게 불려놓겠습니다. 솎음무, 초롱무를 제가 중간에 두 번 정도 뒤집어 줬습니다. 무청만 절임이 되면 제가 씻어줍니다. 헹굼을 해보겠습니다. 씻어서 제가 물빠짐을 합니다. 이제 양념 버무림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생새우가 있어서 두 큰술 정도 넣어줍니다. 생새우 녹여보겠습니다. 새우가 없는 분들은 안 넣으셔도 됩니다. 쪽파는 반단, 작은 단 반단 준비했습니다. 쪽파 자르지 않고 같이 돌돌 말아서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양념에 간은 무청 하나 이렇게 해서 찍어서 먹어보세요. 약간 간간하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양념을 묻혀보겠습니다. 겉에 묻혀주시고 속에 양념을 발라주세요. 쑥배기 넣는 것처럼. 여기다 파 양념 한번 이렇게 묻혀서 같이 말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통에 넣으셔서 완전히 익은 다음에, 무가 익은 다음에 김치냉장고 넣어놓고 드시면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초롱무 김치, 솎음무 김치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합니다. 제가 통에 담아 보겠습니다. 양념에 여기에 이렇게 무를 다 이렇게 발라주세요. 그 다음에 잎도 이렇게 다 발라주시고 양념이 조금 남는 거 있잖아요. 여기에 쪽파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 쪽파 양념을 이렇게 해주세요.
쪽파 양념을 이렇게 묻히신 다음에 파김치처럼 동아리 틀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통에 담을 때는 이렇게 넣으셔도 돼요. 무속까지 양념이 배도록 이렇게 양념을 묻히신 다음에 양념 가늠을 잘 하시기 위해서는 먼저 이렇게 양념을 묻혀 놓으세요. 그리고 그 동아리를 틀어서 통에 담으시면 됩니다. 양념이 이렇게 조금 남았는데요. 이거 조금 남은 거는 그릇에 넣고 냉동실에 넣었다가 다른 김치 하실 때 넣으시면 됩니다. 양념이 이번에 넉넉했습니다. 초롱무 두 단 이십 개인데 제가 딱 절임을 해서 동아리 틀어서 넣었더니 작은 통에 한 통이 가득 됐습니다. 무에서 수분이 안 빠져서 수분이 나올 거고요. 양념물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제가 통을 비우면서 그 물 아깝잖아요. 양념을 여기다 부어주겠습니다. 초롱무김치, 솎음무김치, 무청김치라고도 하죠. 완성을 했는데요. 제가 예쁘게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초롱무김치, 솎음무김치 마무리하였습니다. 제가 양념을 좀 넉넉히 했어요. 양념이 모자란 것보다 많은 게 좋잖아요. 무 속에다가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걸 다 썰어서 총각무처럼 무침을 하셔도 됩니다. 실온에 이 일 정도 있으면 익을 것 같아요. 요즘 날씨로는. 식성대로 익힘을 하셔서 김치냉장고 넣어놓고 시원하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이렇게 아주 큼직하고 좋습니다. 무가 아직 단맛은 덜한데요. 양념이 맛이 있습니다. 이렇게 양념을 하셔서 무김치는 익히면 맛이 있잖아요. 익힘을 해서 김치냉장고 넣어놓고 시원하게 드세요. 무가 아삭아삭 아주 맛이 있을 겁니다.